6월 12일 토요일 잠언 22장 17절로 29절. 6월 12일 토요일 잠언 22장 17절로 29절 말씀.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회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재물과 사귐. 잠언 22장 17절로 24장 22절까지 말씀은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이라는 제목의 새로운 잠언들로 두 절로 된 잠언들 그리고 명령형으로 표현된 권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지혜교사의 30개의 잠언의 서론입니다. 지혜교사는 이 지혜의 말씀들을 마음에 보존하고 말과 행동에 적용하라고 촉구합니다. 우리 역시 이 특별한 말씀을 스승으로 삼은 제자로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삶을 남은 한 해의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단장하여 의문으로 물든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이 어떤 진리의 말씀들을 증언했는지 물으실 때 제대로 답변할 수 있습니까? 강자에게는 머리를 조아리지만 만만한 약자의 것을 빼앗아 자기 배를 배불리는 세상의 처세술을 거스르는 것이 하느님의 지혜입니다. 성문은 재판이 이루어지던 장소이므로 억울한 이들이 부르짖을 통로가 되어야 할 법과 제도조차 권력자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데 이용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소외된 이들의 권리를 찾아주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에 나는 어떤 삶의 모습으로 동참할 수 있겠습니까? 늘 부정적이고 쉽게 화를 내며 불평만 하는 사람을 멀리 하셔야 됩니다. 삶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의 안목으로 보고 깨달을 줄 모르고 모든 것이 자기 중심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부정적인 말과 행동에 익숙해지지는 않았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사람 사이의 신뢰를 보증으로 증명하라는 요구 자체를 거절해야 합니다. 인정과 체면 때문에 내 수준과 여력을 넘어서는 일에 개입하는 것은 미련한 일이며 대가 없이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선을 넘는 것은 자기 과신이자 교만입니다. 보증 부탁을 받았거든 상황을 좀 더 멀리 보고 나와 빚진 사람 모두에게 유익한 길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봅시다. 이스라엘에서 지계석은 하나님이 공평하게 분배하신 땅의 경계를 표시하는 울타리입니다. 그것을 옮기는 것은 이웃의 땅을 침범하여 빼앗으려는 시도를 뜻합니다. 비교 우위에 서야 행복이라 여기는 세상 사람들의 지계석 옮기기에 동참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른 사람의 재능을 부러워하거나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 말고 내 인생의 참 경영자이신 하나님께 인정받는 능숙한 종이 되도록 기도합시다. 주여, 악의 결과를 예측하고 피할 길을 알려주시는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잠언서는 여러 가지 세상의 많은 교훈들을 집대성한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다 섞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잠언서는 한 말씀 한 말씀을 곱씹어 봐야 할 필요가 있는 말씀이죠. 어떤 사람들은 구원과 관계없다, 생활 윤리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꼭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이러한 잠언의 지혜를 통하여서 더 풍성한 삶을 살면서 더 정확한 삶을 살 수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주의해야 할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느님의 백성들은요, 하느님의 말씀에 항상 귀 기울여야 합니다. 순종을 해야죠. 우리는 오직 말씀에 입각한 생활을 해야 되는데요. 언약 백성이 이스라엘과 같은 하느님과 계약을 맺은 언약 백성이 하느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 이익을 추구하게 되는 바로 그 순간 하느님의 축복을 상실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복을 상실하면 어떻게 돼요? 바로 멸망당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모든 삶에 있어서 특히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는 사업에 대한 지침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네, 그 모든 것들을 철저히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서 지혜롭게 하셔야 되는데요. 세상에 많은 지혜들이 하느님의 교훈하고 겹칠 때는 괜찮지만 하느님의 교훈과 살짝 어긋나 있을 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에만 순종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느님의 백성들이 사업에 있어서 주의해야 할 5가지 사항에 대해서 요약 정리하고 있는 게 오늘 말씀 22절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첫째, 가난한 자에게서 이익을 구하지 말라. 22절, 23절. 둘째, 노를 품는 자와 쉽게 화를 내는 자와는 교제하지 말라. 24절, 25절. 셋째, 빚 보증은 절대로 서지 말라. 26절, 27절. 넷째, 이웃의 소유에 탐심을 갖지 말라. 28절이고요. 다섯째, 자신의 사업에 부지런하고 근실하라. 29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남의 거 빼앗지 말고 자기 일 열심히 하라 이거죠. 네. 남의 우물 빼앗지 말고 열심히 내 우물을 찾아서 파라 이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혜의 말씀을 다하면서 정말 지혜롭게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까마귀 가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하는 그런 시조를 기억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얼마나 큰 영향을 받는지 알 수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 잘못 사귀면 잘 될 때도 있지만 아주 안 될 때도 있죠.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교회가 사회에 영향력을 미치지 못한다는 것은 정말 불행한 일이에요. 우리가 마음이 정결할 때 우리 주위에도 깨끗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막 분노하는 상태가 될 때 우리 주위에도 다 불바다가 되는 거죠. 여러분, 동행하지 말아야 할 사람, 사귀지 말아야 할 사람 잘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감당이 안 될 거면 그런 분하고 가까이 계시지도 마세요. <laughs> 괜히 설득하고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것 자체가 교만입니다. 내가 감당할 만한 사람하고 함께 하셔야죠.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물론 또 직무유기를 하시면 안 되죠. 아, 이 사람을 내가 사랑하고 섬기기 위해서 보냄받았는데 내가 또 그냥 피하면 안 되죠. 예. 그걸 이제 잘 구분하셔야 돼. 내가 감당할 수 있는지 아니면 내가 감당할 수 없는지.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사람을 반드시 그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억울하게 만들면 안 돼요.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면 안 돼요. 하나님이 다 갚아줄 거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었으면 내가 하나님의 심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결코 그런 짓을 하지 않죠. 그래서 이게 지혜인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우리 주위에 많이 억울할 사람들을 만들어내죠. 자, 여러분, 진리의 귀를 기울이시는 참 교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시대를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라고 하는데요. 그건 뭐 그냥 저마다 자기 기준대로 멋대로 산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 얘기하면 아우 잔소리 좀 하지 마세요. 예. 그래서 진리의 귀를 막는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참 막막합니다. 교회 생활 하기도 힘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시대를 따르지 않는, 오직 시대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 성공을 위해서가 아니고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과의 관계 안에서 잘 살기 위해서 반드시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겐 사명이 있어요. 하느님의 지혜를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진리의 지혜를 다음 세대에 전하셔야 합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바른 신자와 공동체는 계속 필요하거든요. 망가진 세상에 대한 하느님의 대안이자 기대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의 존재가 꼭 필요한 것입니다. 진리를 좀 변질시키지 말고요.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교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느님의 그 엄청난 사랑과 진리, 이것은 시대를 지나도 변함없이 계속 흘러 넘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에휴, 하느님을 믿고 따르는 삶이 쉽진 않죠. 뭐 솔직히 쉽다고는 말 못하겠어요. 하지만 오늘도 똑같은 말씀. 세상 물결에 휩쓸리지 마시고 겸손하게 말씀에 집중해서 분별하시면서 용기 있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참 진리와 지혜의 마음을 열으셔서 오늘도 하느님의 축복을 누리시는 지혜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